허성무 창원시장이 십구 일 노형욱 국토교통부 장관을 만나 동남권 균형 발전을 앞당기고 도시 경쟁력을 높일 수 있는 지역 주요 현안 해결을 위한 적극적인 관심과 지원을 요청했습니다. 허 시장은 노 장관에게 창원 의창구 동읍 북면 등 규제지역 핀셋 해제, 수서발 고속철도 경전선 운행, 동대구에서 창원 간 고속철도 신설을 건의했습니다. 또 창원 북면에서 함안 칠원 간 도로 신설, 국도 칠십구 호선 도로 확장 등 다섯 건의 현안 사업에 대한 정부 차원의 관심과 지원을 당부했습니다. 허 시장은 투기과열지구와 조정대상 지역으로 지정된 곳 중 주택가격 상승과는 관계없는 서른여섯 개 동지역에 대한 핀셋 해제를 요청했습니다. 또 에스알티 경전선 운행을 위한 정책적 지원과 동대구에서 창원 간 고속철도 신설의 필요성도 강조했습니다. 허성무 시장은 창원시는 내년 창원특례시 출범을 앞두고 영향권 인구가 이백만 명 이상으로 예상되는 지방 거점 도시로 위상에 걸맞은 고속철도 중심의 인프라를 확충해야 한다며 고속철도 경전선 운행과 고속철도 신설을 적극 검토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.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.